이제껏 경험하지 못했던 그 퍼포먼스 바로 지금 염동균 작가님께서 시연해 주십니다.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로잉 아티스트 염동균 작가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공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잠시 후에 제 아바타가 스크린에 등장할 겁니다. 저와 함께 그다음에 실시간으로 움직이면서 그림을 그리는 스토리텔링 공연입니다. 자, 여러분이 보신 건 제 아바타고요. 제 몸동작은 물론이고 입모양과 표정까지 아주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주시면 자, 음악과 함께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인천공항은요, 탄생부터 굉장히 특별합니다. 자, 바로 바다를 메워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자, 이제 이 메타버스 공간에 구현된 인천공항의 모습을 보시죠. 자, 여러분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박수 주셔야 돼요, 이거 진짜. 네. 자, 이천일 년 인천국제공항이 개항합니다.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인천공항은 매우 자, 넓기 때문에 아바타가 거인이 돼서 이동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천팔 년 유월 이십일 이 단계 그랜드 오픈을 하게 됩니다. 다시 아바타 이동합니다. 자, 시간이 흘러서 이천십팔 년 일월 십팔 일 제이 여객터미널이 오픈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요, 사 단계 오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사 단계는 자, 이곳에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인천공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여객 서비스로 자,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면서요, 자, 눈부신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은요, 대한민국의 대표 관문이죠. 자, 이러한 자, 대표 관문으로서 대한민국의 국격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박수 받아야겠죠? 자, 이제 인천공항의 현재의 모습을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 자, 공항의 본래 기능은 여러분 무엇일까요? 자, 자, 바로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거죠. 이와 더불어 인천공항은 신속하고 안전하고 친절한 서비스로 대한민국 국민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세계 top class의 공항입니다. 지금 비행기가 착륙했죠.
승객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인천공항은 이러한 교통시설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볼거리, 먹을거리, 자, 문화예술이 풍부한 공항입니다. 자, 우리는 이것들을 더욱더 강화해서 자, 가고 싶은 공항으로 자, 만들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그동안 우리가 바라봤던 공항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시대가 많이 변했죠. 이제는 그동안 했던 방식으로, 남들이 해왔던 방식으로는 다 글로벌 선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자, 또한 팬데믹과 같은 전염병, 기술, 자, 인구 변화 등으로 인해서 우리가 사는 세상의 변화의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혁신 없이는 생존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천공항에도 새로운 혁신이 필요합니다. 인천공항이 팔로워가 아닌 자, 글로벌 선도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공항 그 이상의 개념이 필요합니다. 자, 미래 인천공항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남들이 할 수 없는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그것.
자, 오늘 이 자리, 자, 비전 이공사공 선포식에서요. 자, 기존의 틀을 깨고 혁신적으로 확장하려는 인천공항의 꿈과 비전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메타버스 공간에 인천공항의 비전과 꿈을 그려봤습니다. 여러분 공연 재밌었나요? 네, 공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저는 염동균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나도 다들 집중해서 정말 눈을 떼지 않고 계속해서.